인트로. 오늘 주제는 오십, 육십 대를 위한 조용한 치매 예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는 갑자기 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증상이 거의 티나지 않는 경도인지장애 단계가 오에서 십 년 이상 먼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를 잘 잡으면 치매로 진행되는 속도를 늦추거나 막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오십, 육십 대, 특히 은퇴 전후의 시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일. 나도 모르게 지나치는 경고 신호. 이. 병원에 가야 하는 기준. 삼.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뇌 건강 습관. 네 가지 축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의료정보는 일반적인 내용이고 약 변경이나 진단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한다는 점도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 상황부터 짚어볼게요. 일반적인 노화에서는 가끔 이름이 안 떠올랐다가 나중에 생각난다. 약속을 까먹지는 않지만 약속 시간 장소를 다시 확인한다. 새로운 스마트폰 기능을 배우는 속도가 조금 느려진다. 이 정도가 많습니다. 반면 경도인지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는 경우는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한다. 자주 가던 길에서 순간적으로 방향 감각이 헷갈린다. 며칠 전 중요한 약속 자체를 통째로 잊는다. 익숙한 단어가 잘 안 떠올라 그거, 그거 있잖아로 대체한다. 같은 패턴이 반복될 때입니다. 포인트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이전의 나와 비교해서 눈에 띄게 달라졌는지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대략 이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해 두세요. 일. 본인도 가족도 예전이랑 좀 많이 달라졌다고 느낄 때. 이. 육 개월 이상 비슷한 증상이 계속될 때. 삼. 일상생활에 작은 사고가 생기기 시작할 때. 가스불을 켜놓고 잊는다. 약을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두 번 먹을 뻔한다. 계좌이체, 카드 결제 실수를 자꾸 한다. 이런 경우에는 신경과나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신경인지기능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는 아프지 않고 질문에 답하거나 간단한 그림을 그리는 정도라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혹시 괜히 가는 거 아닐까? 보다 조금 일찍 확인해서 다행이다 쪽이 훨씬 안전합니다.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경도인지장애면 이미 늦은 거 아닌가요?
연구들을 보면 경도인지장애에서 다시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완전히 되돌리지는 못하더라도 치매로 진행되는 속도를 늦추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결과들이 많습니다. 관건은 얼마나 일찍 발견했는가와 생활습관을 얼마나 꾸준히 바꿨는가입니다. 오늘부터 말씀드리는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하면 뇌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뭘 하면 좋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종이와 펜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뇌를 위한 걷기입니다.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기준은 일주일에 최소 오 일, 한 번에 삼십 분 정도, 숨이 약간 차고 말은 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 입니다. 한 번에 한 시간을 무리해서 걷기보다 삼십 분씩 자주 걷는 게 더 좋습니다. 뇌는 꾸준한 자극을 좋아하거든요. 한강변, 동네 공원, 아파트 단지 산책길 어디든 좋습니다. 단, 스마트폰을 계속 보면서 걷기보다는 주변 풍경을 보고 나무, 사람, 소리 등을 인식하면서 걷는 게 뇌 자극에 훨씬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생각 근육을 직접 쓰는 활동입니다. 그냥 티비를 틀어놓고 보는 것은 뇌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뇌를 적극적으로 쓰게 만드는 활동 예시는 새 노래 가사 외우기, 간단한 악기 배우기, 우쿨렐레, 멜로디언 등. 새로운 길로만 다니는 동네 산책, 하루를 거꾸로 떠올리기, 잠들기 전, 아침에 한 일부터 순서대로. 특히 오십, 육십 대에는 완전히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좋습니다. 이미 익숙한 것보다 처음 접하는 활동이 뇌 연결을 더 많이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잘하려는 게 아니라 뇌가 더 이건 낯선데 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면 안 좋은 것도 짚어볼게요. 뇌 건강에 특히 안 좋은 세 가지입니다. 일. 과음. 일주일에 삼 회 이상, 한 번에 소주 세 잔 이상 마신다면 줄이는 게 좋습니다. 이. 흡연. 뇌혈관을 상하게 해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삼. 수면 부족. 밤 열두 시 이후에 자고 대여섯 시간만 자는 생활이 계속되면 뇌에 쌓인 노폐물이 잘 정리되지 않습니다. 술, 담배, 수면은 치매뿐 아니라 심장, 혈관, 우울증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오십, 육십 대에 바꾸면 종합 선물 세트처럼 건강 전반이 좋아지는 영역입니다. 혼자 끊기 어렵다면 보건소 금연 클리닉, 수면 클리닉 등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치매의 큰 축 중 하나가 혈관성 치매입니다. 그래서 혈관을 지키는 습관이 곧 뇌를 지키는 습관이기도 합니다. 체크해야 할 것들입니다. 혈압 백사십 구십 이상이라면 관리 필요. 당뇨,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정기 체크. 콜레스테롤, 일 년에 한 번은 혈액검사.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이미 드시고 있다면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지 마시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서 조절해야 합니다. 또 짠 음식, 단 음식, 튀긴 음식은 줄이고 채소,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같은 지중해식 식단에 가까울수록 뇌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완벽하게 바꾸려고 하기보다 한 끼에 채소 반찬을 하나 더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생각보다 강력한 뇌 보호인자가 바로 사회적 관계입니다. 사람을 만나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기억력, 집중력, 언어 능력, 감정 조절에 동시에 자극이 들어갑니다. 추천드리는 건 일주일에 최소 이 번 이상, 한 시간 이상 사람을 만나는 약속 만들기, 동네 문화센터, 교회 성당 사찰 모임, 동호회, 작은 봉사활동 참여하기. 나가면 피곤해 하면서 집에만 있으면 뇌는 점점 자극을 잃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귀찮아도 일단 나가서 사람들과 웃고 이야기하고 돌아오면 뇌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운동을 한 셈입니다. 마무리로 집에서 가볍게 해볼 수 있는 일 분 셀프 체크를 알려드릴게요. 종이에 적어보셔도 좋습니다. 일. 최근 육 개월 동안 같은 질문을 반복 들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약속이나 중요한 일을 통째로 잊은 적이 있다. 자주 가던 길에서 순간적으로 길을 잃은 적이 있다. 이. 최근 일 년 동안 우울감, 의욕 저하가 길게 이어진다. 집 밖으로 나가는 일이 눈에 띄게 줄었다. 위 항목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한 번쯤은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걸 권합니다. 셀프체크는 참고용일 뿐 진단은 아니니 너무 겁먹기보다는 점검의 기회라고 생각해주세요. 정리해볼게요. 일. 기억력 변화가 예전에 나와 다를 정도면 그냥 나이 탓만 하지 않는다. 이. 육 개월 이상 이어지거나 일상에 영향을 주면 병원에서 검사로 확인한다. 삼. 뇌를 위해 자주 걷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술, 담배, 수면을 관리하고 혈관 건강을 챙기고 사람을 자주 만난다. 모든 걸 한 번에 바꾸려고 하면 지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이 중에 하나만 꼭 해보자 하고 정해보세요.
이 채널에서는 오십, 육십 대를 위한 실천 가능한 건강 습관을 계속 다룰 예정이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뇌는 오늘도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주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너무 늦기 전에 지금부터 천천히 같이 시작해 볼까요?